골든벨 노래교실 여러분 소리 질러! 코로나로 힘든 여러분들께 오늘도 노래로 마음의 백신을 드리고픈 골든벨 가수 겸 노래 강사 김임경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걱정이 좀 많으시다 그죠? 이렇게 좀 잠잠하나 했던데 또 코로나가 지금 조금 많이 전국적으로 퍼졌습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게 걱정한다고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을 텐데요. 그래서 라이온킹의 주인공은 항상 이렇게 걱정거리가 생길 때마다 주문을 외웠다고 합니다. 하쿠나 마타타라고 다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구호를 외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또 구호도 외치면서 이 또 시기 잘 넘어가서 여러분 빨리 뵙기를 바랍니다. 하쿠나 마타타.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걱정 없다. 울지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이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너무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눈물이나 갈아타세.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걱정 없다. 웃어라.
좋다. 여러분 화이팅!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좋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울지 마요. 세상은 넓다 할 일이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 어느 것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아, 술이나 한잔 해보세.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좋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좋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요. 오늘 배우실 노래는 소명씨의 걱정 없겠네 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이천이십 년 이월 어, 올해 신곡이기도 하고요. 소명씨는요, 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무명이 십오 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도에 빠이빠이야, 여러분들 아시죠? 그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국민 가수가 되면서 유쾌, 상쾌, 통쾌, 이고사 어, 이어서 그리고 어, 작년부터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 김정호 선생님하고 같이 최고 친구라는 노래, 어, 두 분이 진짜 친구라고 그러대요. 그래서 그 노래가 여러분들 또 인기를 많이 얻고 있고요. 자, 걱정 없겠네. 어, 이 노래 우리 소명씨 이번에 신곡을 받아서 어, 지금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도움이 네, 위로가 많이 되는 노래입니다. 자, 그리고요, 어, 이 노래는 어, 어, 지금 반, 어, 작사 작곡자가 굉장히 어, 조금 독특하신 분입니다. 우리, 우리 현재 우리 국내 최초의 반주, 노래 반주기이기도 하고 국내 최고의 어, 반주기이기도 합니다. 금영 어, 이렇게 미디어의 대표님이십니다. 대표님이 이 노래를 하시면서 이렇게 어, 걱정 없이 어, 함께 화이팅 하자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노래는 에이비씨 세 부분으로 나눠지고요. 소명씨 노래는 굉장히 고음입니다. 여러분들 본키 부르시면 됩니다. 어, 어, 이렇게 높이시면은 노래 부르기가 힘드시니까 자, 본키 그대로 부르시고 남자분들은 한 이 도 정도 낮추어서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선창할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노래 풍은요, 어, 지금 나와 있듯이 민요풍의 락 트로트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리듬이 나옵니다. 제일 앞에 민요풍으로 신나게 신명나게 조용히 나오지 마시고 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어깨춤이 덜썩덜썩 나오게 부르시고요. 그 다음에 웃어봐 울지마 할 때 락으로 소리를 한번 쫙 지르고 그 다음에 간드러지게 어, 트로트풍으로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부분은 이렇게 민요풍과 함께 락으로 나오거든요. 제가 먼저 한번 선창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자, 소리 지르고 울지마. 예, 이 노래 여기가 제일 중요한 후렴구. 자, one, two, 울지마. 시작. 울지마. 부드럽게 부르면 안 되는데 소리를 먹지 마시고 소리를 쫙 빼면서 다시 한번 one, two, 울지마. 자, 신명나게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자, 두 박자 두 번 울지마. 예, 잘하셨습니다. 자, 앞부분은 쉽습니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숨 쉬는 거 편합니다. 자, 여기서 도둑숨 들어가야 됩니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꼭 숨 쉬어야 됩니다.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시작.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너가 살짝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시작. 그러니까 하면서 울울 넣으시면 안 됩니다. One, two, 울지마. 그래서 그 두 박자에 이렇게 표시 한번 하셔서 기다렸다가 울지마 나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래 반 다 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볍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겠네. 걱정해서 걱정 고등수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넓다. 기다려서 차렷 울지마. 자, 가볍게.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하지만 사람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 어느 것도 걱정. 아, 걱정이 안 하는 게 없다, 그죠? 그래서 인생사를 재밌게 표현해놨습니다. 자, 세상은 넓다부터 어려운 건 없습니다. 아이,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걱정이다, 걱정. 사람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 어느 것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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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나 한 가락 하세. 이 노래 걱정하지 마시고 아만 잘하시면 됩니다. 딴 거는 하나도 할 게 없습니다. 자, 우리 어, 돈도 걱정 이렇게 걱정하시다가, 자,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안 어려워요. 시작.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시작. 마음을 내려놓아요. 마음은 내려놓는데 여기 음정은 내려놓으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여기만 자꾸 잘 하시면 되겠어요. 자, 아가 세 번 나옵니다. 첫째 마디, 둘째 마디, 셋째 마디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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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 뒤에 계명창을 한번 하시는 게 좋거든요. 레, 미, 레, 도, 라, 시작. 레, 미, 레, 도, 라. 그걸 아로 하면 아, 시작. 아, 조금 길어. 첫 번째 아자가 팍 넘어가지 마시고 아, 시작. 아, 자, 두 번째에 아 한번 해볼게요. 미래, 미래, 미래도. 미래를, 미래가 세 번이 나오는데 앞에 미래는 많이 길고요. 두 번째 미래는 아주 빠르고 뒤에는 적당히 빠릅니다. 미래, 아, 아 중간이 적당히 빠르네요. 미래, 미래, 미래도, 미래도 이걸 못합니다. 미래도 시작. 미래도 그거를 아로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아. 요거를 잘해야 돼. 시작. 아, 아, 아. 다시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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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아, 아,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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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아, 아. 그러면 라솔미, 라솔미, 레, 미, 레, 미, 레, 도 시작. 라솔, 미, 레, 미, 레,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아, 그 다음에 그 길을 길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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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걸 빠르게 시작. 아, 길게, 아, 빠르게, 아, 아, 아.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거를 한 몇 번 해볼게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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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그걸 조금 더 빠르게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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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빠르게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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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나 한가락 하세. 끝. 다 배웠습니다. 시작. 노래나 한가락 하세. 자, 그 대목만 앞자만 한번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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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나 한가락 하세. 자, 아, 첫 번째, 아, 길게, 그 다음에 적당히 빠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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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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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노래나 한가락 하세. 한 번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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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노래나 한가락. 자, 처음하고 똑같습니다. 예. 걱정에서 걱정이 없어지면 자, 고독수. 걱정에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이제는 웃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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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웃지 말고 살짝 한번 내려왔다 웃어야 됩니다. 시작. 웃어봐. 다 했습니다. <laughs> 일 절, 이 절 가사 똑같고요. 어, 노래는 한 가락 하세 대신에 자, 우리 노래 어, 이렇게 술도 한잔하고 맛있는 것도 먹자 하면서 그 가사 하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일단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없다면 고급수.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아, 울지마. 가볍게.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트로트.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걱정. 아, 준비하고 걱정을 한다고 해결 마음 마음을 내려놓아요. 길고 짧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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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나 한잔 하세. 여러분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숨 이어서 웃어봐. 오케이. 자, 이 절까지 바로 가겠습니다. 처음부터 똑같습니다. 자, 우리 주문을 외우듯이 기도를 같이 하듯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자, 멋지게 소리 질러. 울지마. 힘내고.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이것도 걱정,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아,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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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술이나 술이나 한잔 해보세요. 여러분, 풍악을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숨만 이어서 웃어봐. 한 번 더. 걱정해서 걱정이. 자, 신명나게 깽가리 울리고 걱정 있어 걱정 없어진다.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나 큰 소리 웃어봐. 다 잘 될 거야 라는 우리 구호 한번 외우면서 가시겠습니다. 자, 하쿠나 마타타 시작. 하쿠나 마타타. 다 잘 될 거야 시작. 자, 다 잘 될 거야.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